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84회 문제를 하기 전에요. 83회 13번 문제 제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봤는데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는 법인의 법인세 과세표준과 세액을 신고할 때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해야 된다. 삭제가 됐다라고 지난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유동화 전문회사만 삭제가 된 거고요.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는 주된 영리내국법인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리을도 맞는 것으로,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 네 가지가 맞는 거죠. 네 가지가 맞는 겁니다. 그래서 4번이 답이 되는 걸로 다 그렇게 다시 수정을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동화 전문회사만 4번이 삭제가 됐고 부동산 임대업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1, 2, 3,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 네 가지가 맞는 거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틀렸다라고 그랬죠. 일반 법인하고 감가상각비 한도액 계산하는 건 똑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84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4회 1번. 일반기업회 기준을 따르는 회계 변경에 대해서 기술된 내용이다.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회계 정책의 변경은 소급법으로 처리한다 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회계 정책의 변경 누적 효과는 합리적으로 결정하기 어려워서 전진적으로 처리하는 경우, 정책의 변경은 소급법으로 처리한다고 그랬으니까 틀린 문장이에요. 자, 회계 변경의 속성상 그 효과를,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도 회계 정책의 변경의 효과를 전진적으로 처리하는 경우에는 변경 효과를 다음의 회계연도부터가 아니라 당해 회계연도부터 적용하는 거예요. 회계 변경 속성상 그 효과를 정책의 변경과 추정의 변경으로 구분하기 불가능한 경우에는 당연히 추정의 변경으로 봐줘야 되겠죠. 추정의 변경은 전진법으로 처리한다. 맞습니다. 1번에 맞는 것은 4번. 2번 재무상태표 항목의 구분 통합 표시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물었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유동성 판단에 중요한 정보이므로 별도 항목으로 구분해서 표시해야 된다. 맞죠? 자본조정 중 자기 주식과 주식 할인 발행 자금은 통합해서 표시할 수 있다. 전혀 다른 거예요. 통합 표시할 수 없습니다. 틀렸어요. 2번이 틀렸죠? 자본잉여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과 기타 자본잉여금으로 구분 표시하는 거 맞고요. 자본금은 보통주 자본금, 우선주 자본금으로 구분 표시한다도 맞습니다. 틀린 것은 2번이 틀렸습니다. 3번. 기계장치를 작년 7월 1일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2월 30일에 600만 원에 매각하였다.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처분 손익은 얼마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기계장치 취득가액이 안 나와 있어요. 그죠? 이 취득가액이 얼마인지 구해봐야 되겠죠? 내용연수는 5년이라고 나와 있고요. 단기 감가, 이번 연도 감가상각비가 180만 원인데 감가상각누계액이 270이란 얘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 정액법이니까는, 그죠? 정액법으로 했어요. 정액법 공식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 나누기 내용연수입니다. 나누기 내용연수. 자, 내용연수는 5년이죠. 취득원가 X-0은 감가상각비, 단기, 매년 감가상각비가 똑같으니까 180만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취득원가는 얼마 나오겠습니까? 5, 35, 5, 6, 30, 3,600만원이 3, 그죠? 취득원가는 180, 3,600이 아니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900만원 나오는 거죠. 900만원. 취득원가는 900만원. 180만원, 180만원 어떻게 나왔습니까? 취득원가 나누기 5년에서 180만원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곱하기 180만원 곱하기 5년 하면 900만원 나오죠. 900만원 나누기 5년 하면 180만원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취득가액이 900만원으로 계산이 됐습니다. 자, 취득가액이 900만원인데, 감가상각 누적된 게, 누적 단기말, 감가상각 누계액이 270만원 있어요. 270만원이 있으니까, 장부가액은 얼마가 되느냐면 630만원이 됩니다. 630만원짜리를 600만원에 매각하였다. 처분 손실이 30만원이 계산이 되죠. 3번의 답은 1번입니다. 4번. 당좌자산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당좌자산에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단기 투자자산, 선급비용이 포함된다. 맞죠? 1년 이내에 현금화가 되거나 실현될 것으로 예상되는 자산도 맞습니다. 과거 사건의 결과 현재 회사가 통제하고 있지만 미래 경제적 효익이 회사로 유입될 가능성이 낮은 게 아니죠. 높은 자산이죠. 3번이 틀렸어요. 틀린 것은 3번. 4번은 매출채권 대여금, 미수금, 미수수익 등에 대한 대손 충당금은 해당 자산의 차감 계정으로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거 맞죠? 자, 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5번 문제. 2020년 7월 1일부터 2년간 교량을 건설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 총 계약 금액은 얼마? 30만원. 30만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연도를 죄송합니다. 수정이 안 돼 있어요. 그죠? 이걸 2020년, 그죠? 이거를 2021년 요거를 2022년 이렇게 수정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1일부터 그죠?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그랬으니까 요 연도가 수정이 됐었어야 되는데 이걸 빼먹었습니다. 공사 수익, 그죠? 공사 수익 마이너스 공사 원가는 공사 이익이라고 그랬어요. 공사 이익. 그래서 2020년도에 수익을 몰라요. 비용이 72,000원 있습니다. 72,000원. 이익이 18,000원 있고요. 18,000원. 그러면은 공사 수익은 자동으로 90,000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잖아요. 3번은 90,000원이 되는 겁니다. 90,000원. 이렇게. 그래 진행률은 몇 퍼센트겠습니까? 이 90,000원이 어떻게 나왔느냐면 계약 금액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30만 원이라고 그랬잖아요. 계약 금액이 30만 원 곱하기 진행률 X%는 요거 9만 원이 나온 거죠. 당연히 30%네요. 진행률은 30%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30%입니다. 2020년도 거. 자, 그 다음에 2021년도에는 비용이 12만 원이에요. 비용이 12만 원. 그 다음에 이익이 3만 원이 나왔으니까는, 그죠? 15만 원이란 얘기입니다. 15만 원. 그러면은 얘는 15만 원, 4번은 15만 원이 되겠죠? 그쵸? 15만 원. 그러면 누적 진행률은 몇 퍼센트냐면은 얘가 15만 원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아까 지난 강에서 누적 원가 나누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누적 원가 나누기 총 예정 원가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총 예정 원가. 여기 누적 원가가 19만 2천 원 나와 있으니까 19만 2천 원 나누기 총 예정 원가는 총 계약 원가가 24만 원이에요. 24만 원. 그러면은 이 8, 16이니까 80%가 나오죠. 누적 진행률이 80%가 되는 겁니다. 80%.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굳이 뭐 2번까지 계산 안 해도 답은 나왔어요. 그렇죠? 하지만 누적 진행률까지 계산하면 누적 원가 나누기 총예정원가를 내주시면 된다. 자, 6번. 공손은 뭐죠? 불량품을 갖다 우리가 공손이라고 하는 거고요. 비정상 공손은 효율적인 작업 수행하에서 회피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공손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비정상 공손이란 말 쓰는 거죠. 붕어빵을 만드는데 늘 하나씩은 불량품이 나오더라. 그거는 통제 불가능한 거죠. 늘 나오는 거는 통제 불가능한 건데 그거는 정상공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상공손. 늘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거는 정상공손인데 비정상공손은 부주의로 인한 거죠. 붕어빵을 만들다가 전화가 와서 전화통화를 하다가 10개 붕어빵 틀에 있는 10개를 모두 태웠습니다.
이런 건 비정상적으로 발생한 거죠. 전화를 안 받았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참사잖아요. 그래서 효율적인 작업 수행하에서는 회피 가능한 거, 이걸 비정상공손 이런 말 쓰는 거예요. 3번이 틀렸네요. 이렇게 발생한 비정상 공손원가는 제조원가가 아니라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를 합니다. 3번이 틀렸고요. 종합원가 계산에서 기말 재공품이 공손품의 검사 시점을 통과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기말 재공품에는 공손품이 없으니까 정상공손원가는 완성품에만 배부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틀린 것은 3번이고요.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종합원가 계산으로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 단기 발생 가공비는 720만 원이다. 가공비 완성품 단위 단가는 8,000원일 때 완성도를 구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공비 계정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비 계정만 그려서 선입선출법이니까 자, 기초가 수량의 완성도 곱해서 90개. 그죠? 단기 발생 가공비는 720만원. 720만원. 완성품 수량이 900개죠. 완성품 수량은 900개. 기말 환산량이 몇 개인지 몰라요. 그죠? 퍼센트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완성도가 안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720만원, 720만원 나누기, 네, 괄호는 완성품 환산량의 단위 단가가 8,000원입니다. 8,000원. 720만원 나누기 8,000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몇 개가 나오겠습니까? 8, 9, 70이니까는 900개가 나와야 돼요. 900개. 그러면은 자, 도에서 빼준 게 900개잖아요. 그럼 여기는 90개가 나오는 거죠. 똑같이. 그래서 990개에서 90개 빼줘야지 900개가 나오는 거니까. 그럼 90개가 나오려면은 완성도는 90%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완성도는 90%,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8번. 표준원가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표준원가 계산이란 기업이 사전에 설정해 놓은 표준원가를 이용하는 거 맞죠? 실제 원가 표준원가의 차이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성과평가에 사용하기 어렵다. 성과평가에 사용을 하려고 표준원가 계산을 하는 겁니다. 2번에 틀렸어요. 기업이 연초에 수립한 계획을 수치화해서 예산을 편성하는 데 기초가 되는 거고요. 표준원가를 사용하면 실제 원가 계산의 문제점인 제품 단위당 원가가 변동되지 않습니다. 모두 맞는 말이에요. 2번이 틀렸어요. 2번. 자, 9번 문제 넘어가서 정상 개별원가 계산을 선택하고 있다. 단기말 재고자산 가액 및 매출원가는 다음과 같다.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100만원 과소배부일 때, 그쵸? 지금 과소배부가 과소 적게 배부한 게 100만원이래요.
첫 번째, 매출 원가 조정법으로 하면 매출원가 조정법은 매출원가에 가산을 하는 거죠. 매출원가에 자, 과소배부를 했으니까는 가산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토탈 매출원가가 얼마입니까? 토탈 매출원가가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총이익이에요. 매출총이익. 그럼 매출원가에 가산을 100만 원을 하면은 그죠? 매출총이익은 100만 원만큼 줄어들겠죠. 100만 원만큼 줄어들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원가 조정법은 이익이 100만 원만큼 줄어들 거예요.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줄어듭니다. 자, 두 번째 총원가. 총원가 기준법은 이 총원가가 재공품이 있고요. 재공품이 있고 재공품의 총원가가 550만 원입니다. 재공품의 총원가가 550만 원. 그 다음에 제품의 총원가는 720만 원 나와 있어요. 720만 원. 그 다음에 매출원가의 총원가는 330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매출원가의 총원가는 330만 원. 그래서 토탈 원가가 1600만 원이죠. 1600만 원. 자, 과소배부 100만 원을 여기에서 다 빼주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모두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100만 원, 100만 원 곱하기 1600만 원 분의 자, 매출원가 330만 원, 매출원가 330만 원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00만 원 곱하기 330만 원 나누기 1600만 원. 그러면 20만 6,250원이 나와요. 20만 6,250원. 즉 매출원가에서 이번에는 20만 6,250원을 늘 가산하는 거죠. 예, 과소배부니까. 그럼 이익은 20만 6,250원이 줄어들 것이다 라는 얘기죠. 총원가 기준법으로 하면 20만 6,250원이 감소가 됩니다. 총원가 기준법으로 하면 20만 6,250원이 줄어들어요. 자, 세 번째 원가 요소법을 하면 원가 요소법은 세 번째 원가 요소법은 자, 총원가 기준법은 이거는 계산할 필요 없어요. 지금 물음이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었으니까 매출원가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원가 요소법은 제조간접비 외부 차이니까 제조간접비 여기 150만 원이죠. 재공품에 있는 거, 제품에 있는 거 200만 원이고요. 200만 원. 자, 그 다음에 매출원가는 100만 원이에요. 매출원가는 100만 원.
도합 얼마가 되느냐면 450만 원이죠. 450만 원. 그럼 아까랑 똑같이 과소배부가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곱하기 이번에는 450만 원 분의 450만 원 분의 매출원가가 차지하는 게 100만 원이죠. 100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100만 원, 그죠? 나누기 450만 원 곱하기 다시 100만 원. 그러면은 22만 2천. 네, 이번에는 22만 2,222원이 감소가 되겠죠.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매출원가 조정법은 말 그대로 매출원가에서만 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0만 원이 감소가 되고요. 총원가 기준법은 총원가, 재공품의 합계, 제품의 합계, 매출원가의 합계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원가요소법은 제조간접비가 재공품, 제품, 매출원가에 포함되어 있는 금액을 갖고, 즉 450만 원을 기준으로 배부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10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량 1000개가 제시된 작업지시서 105번의 생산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원가가 발생하였으며 기초재고나 기말재고는 없다. 150개의 불량품이 발생하였다. 불량품은 총원가 2만원을 투입해서 재작업해서 정상 제품으로 전환이 되었다. 작업지시서와 관련돼서 발생한 정상 제품의 단위당 원가를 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접 재료비가 얼마 들었어요? 4만원. 직접 노무비는 25,000원. 제조간접비는 3만원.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재작업비가 들어갔죠. 불량품 때문에 재작업비가 2만원이 들어갔습니다. 그죠? 2만원이 재작업비가 들어갔어요. 는 하면 총 제조원가는 얼마가 나오느냐면 11만 5천원이 나오네요. 11만 5천원. 이 몇 개에 대한 거죠, 여러분들? 1000개가 생산이 되는 거죠. 1000개. 1000개. 그럼 115원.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115원에 3번. 제 작업비도 어쨌든 총원가에 똑같이 포함돼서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11번. 감가상각 방법을 신고하지 않았을 때 적용하는 방법. 광업용 유형자산은 생산량 비례법 맞습니다. 제조업의 기계장치는 정률법이고요. 정률법. 광업권은 생산량 비례법. 개발비는 5년간 균등상각. 거의 뭐 정액법이나 마찬가지죠. 정액법. 5년간 균등상각이니까 정액법. 옳은 것은 1번이었어요. 1번. 광업용 유형자산 광업권 모두 생산량 비례법입니다. 기계장치 정률법, 개발비 정액법. 자, 법인세법상 기부금 접대비에 대한 세무에 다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기부금 한도 초과, 접대비 한도 초과는 이월 공제가 적용된다. 기부금 한도 초과만 이월 되죠. 접대비는 이월이 안 됩니다. 1번 틀렸고요.
기부금과 접대비 모두 세무조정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된다. 기부금은 반영이 안 되죠. 기부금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반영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접대비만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중소기업 여부에 따라서 접대비 한도액이 달라지죠. 접대비, 기부금은 상관없습니다. 접대비, 기부금 한도 초과 모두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증가시키는 거 맞죠? 순금불산입이니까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증가되는 거 맞아요. 근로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즉 여기에서 이제 이 문장의 의미는 뭐냐면 근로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의 이 문장의 의미는 과세가 아닌 것은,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은 비출자 임원이 사택을 제공받음으로써 얻는 이익은 비과세입니다. 근로소득으로 보지 않아요. 답은 1번이네요. 종업원이 주택자금을 저리, 아주 싼 이자를 저리라고 하죠. 또는 무상으로 대여받음으로써 얻는 이익도 근로소득으로 보고요. 종업원이 보험계약자이거나 종업원 또는 배우자 가족을 보험 수익자로 하는 보험과 관련해서 사용자, 즉 대표자가 부담하는 보험료, 임원 또는 사용인이 회사로부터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받아 이를 행사함으로써 얻은 이익 모두 근로소득입니다. 근무기간 중 행사를 했으니까 근로소득으로 보는 거예요. 자, 14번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 시기에 대한 설명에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재화의 이동이 필요한 경우에는 인도되는 때, 맞죠? 이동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맞아요. 재화의 인도 전 또는 이용 가능하기 전에 선수금을 받은 경우에는 선수금을 받은 때 틀렸습니다. 선수금을 받은 때가 아니라 인도되는 때예요. 인도되는 때. 재화는 인도되는 때입니다. 또는 여기처럼 재화의 이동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 네, 2번이 틀렸어요. 세금계산서만 발행할 수 있는 거죠. 세금계산서는 발행할 수 있는데 공급 시기는 인도되는 때, 재화는 무조건 인도되는 때 또는 이용 가능하게 되는 때가 되는 겁니다. 틀린 것은 2번. 자, 3번은 조건부 판매 및 기한부 판매의 경우에는 조건이 성취되거나 기한이 지나 판매가 확정되는 때 맞고요. 장기할부 판매 대가의 각 부분으로 받기로 할 때 맞습니다. 15번. 부당행위가 뭐죠? 부당행위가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로 조세부담이 부당하게 감소되는 거. 그죠? 대표자 친족한테 무상으로 금전을 부여할 때 이자를 안 받았으니까 법인세가 줄어들었겠죠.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영업권을 적정 대가를 초과해서 취득한 때, 그죠? 고가 매입이에요. 고가 매입도 역시 마찬가지 부당행위고요. 주주가 부담해야 될 섬길 것을 법인이 부당한 거, 당연히, 그죠? 부당행위죠. 업무 수행을 위해서 초청된 외국인에게 사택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건 부당행위가 아닙니다. 이거는 4번은 당연한 거죠. 부당행위가 아니에요. 15번의 답은 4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